뭐하는 놈들인지 10여 분 안에 있다가 나갔답니다. 나가는 중에 우리 애들하고 붙었는데 실력들이 보통이 넘었답니다.
그럼 주먹을 쓰는 놈들인데 안 되겠어. 그림들 반은 미도 갤러리로, 반은 우리 집으로 옮겨, 당장.
예, 알겠습니다.
대체 누구지? 누군지 모르겠어?
죄송합니다. 사장님이 CCTV를 창고 안에 설치하지 말라고 하셔서.
아니 대체 그 안에 그림이 있다는 걸 어떻게 알았지? 설마니 정훈이?
그럴 리가 없습니다. 강정훈 씨가 어떻게.
안 되겠어. 안 관장한테 빠른 시간 안에 미술품 처리하라고 해. 아이.
말씀하신 대로 아이도 저희가 데리고 있습니다. 오셨습니까?
무슨 얘기하던 중이야?
별거 아니야. 화이트장 나가봐. 그나저나 회장님은?
아직 의식은 안 돌아오고 있어. 의식 돌아오면 내가 곤란해져.
뭐? 그게 무슨 소리야?
회장님 저렇게 되신 거 나 때문이야. 내가 아버님 몰아세웠거든.
뭐? 세연아.
회장님이 쓰러지세요? 네. 준이를요?
그래. 이제 준이가 누구 아들인 것도 다 알고 또 너한테 양육 포기 각서까지 다 써줬으니까 그쪽에 뺏길 일은 없지 않니? 이렇게 힘들 때 준이 얼굴이라도 보면은 팔순이가 좀 기운이 날 거야. 그래서 내가 준이 끝나면은 데리고 팔순이 병문안이라도 좀 갈까 싶어서.
예, 그럼 그렇게 하세요. 아니요, 수술 경과가 좋으면 다행이에요. 예, 끝나는 대로 전화 주세요. 제가 그쪽으로 갈게요. 네네, 알겠습니다. 아, 오셨어요?
어. 현우랑 모처럼 시장 둘러보니까 재밌다. 다음엔 은수 씨도 같이 가자.
네.
아, 오늘 방송국에 녹화했다고 하지 않았어?
아, 안 그래도 조금 이따 출발하려고요.
잘해. 첫 촬영인데.
저도 응원할게요.
고맙습니다. 저기 강 회장님이 어제 저녁에 뇌출혈로 쓰러지셨대요.
네?
어머, 어머 세상에.
응급수술 받으셨고 수술 경과도 좋으시다고 하시네요.
다행이다. 근데 어쩌다 그 집 근심이 많겠구나.
셰프님께 따로 드릴 말씀이 있는데.
저랑요? 그럼 제 사무실로 가시죠.
난 들으면 안 되는 일이야?
죄송합니다. 확실한 게 아니라서요. 나중에 셰프님께 들으시는 게.
둘이서 나 빼고 요즘에 너무 비밀이 많은 것 같아. 알았어. 여기서 얘기해. 난 밑에 내려가서 장본 거 체크해야 되니까.
네.
죄송합니다.
무슨 일인데요?
확실한 건 아니지만 저기 근데 어쩜 그 아이를 찾을 수 있을지 몰라서요.
네?
셰프님 딸 어쩜 제가 잘 아는 아이일지도 몰라요. 셰프님도 봤던 아이요.
그게 무슨... 혹시 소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소라요?
대체 어쩌자고 강 회장한테 그딴 말을 해? 아직 강 회장 숨겨진 돈 다 찾지도 못했는데.
방법이 없었어. 당장 짐 싸들고 나가라는데 어쩔 도리가 없었다고. 어머님은 눈물로 설득시키면 그냥 넘어가시지만 아버님은 달라. 확고했다고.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만약 저 노인네 이대로 깨어나면.
모든 걸 다 말하겠지. 우리가 복수를 계획하는 것도.
너 정말.
지금까지 난 운이 좋았어. 앞으로도 좋을 거야. 아버님이 깨어난다곤 하지만 그걸 누가 장담해? 저렇게 누워서 몇 개월을 있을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잖아. 거기에 대비해야 되는 거 아니야?
뭐?
만약 회장님이 의식이 돌아오지 않고 장기전으로 가면 만복그룹 회장 자리 오래 비워둘 수 없는 자리잖아.
성진투자자문의 대표이사가 제1교포로 알려졌는데 알아.